뭐야, 발로라가 이상해졌어. 발로라. 어, 완전 화났어, 완전 화났어. 발로라. 브이엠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오랜만에 프레디의 피자 가게 스페셜 딜리버리 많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벌써 키자마자 오십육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어요. 기본 여섯 개, rare 열 개, epic 일곱 개라고 하는데 일단 아이템들도 세일을 하고 있고, 나의 프로필 얼굴은 발로라 아주머니 태엽장치네. 상점 한번 가볼까? 뭐가 나왔나? 뭔가 열쇠가 나왔어요. 엔터 더 다크 서커스. 아, 펀타임도 나왔네. 펀타임 프레디 mini pack. 오늘은 이게 좀 궁금하네. 에피소드 같은 컨텐츠가 있대. 엔터 더 다크 서커스. 여기 오른쪽 위에도 있거든. 여기에 이거 한번 눌러볼까? 오, 뭔가 여기 들어가서 퍼즐을 풀고 플레이를 하는 거라는데 구입을 해볼게요. 십구 점 구구 달러. 자, 구입 완료. 들어가 봅시다. 뭔가 분위기가 틀려. 바람소리. 서커스 베이비가 있는 뭐 그런 데인가? 아니면 서커스의 nightmare 이런 거? 지금 로딩 중인데 바사락바사락 거리기도 하고 문소리도 나고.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뭐야 저기? 혹시 있는데? 몸매? 책찍 들고 있어. 묶여있네. 여기 팔에 전기가 안 들어오나봐. 오, 와우, 광대 퍽시 아주 사진 잘 나오셨네. 어, 퍽시 옆에 엔도가 있네? 엔도, 엔도 그냥 자는데? <laughs> 퍽시야? 있나? 서커스 하자. 어? 골든프레디 사진. 시간이 있잖아. 시간이 가고 있어. 일 돌려? 칠, 팔. 뭐야 이거? 칠? Lucky seven 찍었다. <laughs> 그럼 이 비번, 아, 저기 뒤에 있는 거 아닐까? 비밀번호 좀 알려주면 안 되겠니? 저기도 오 분이네. 돌아다녀볼까 그러면? 있, 있겠지? 어, 문서, 문서가 있다. 아무것도 없어. 빈 문서야. Oh my. 여기 뭔가 화장대가 있는데? 헐, 삼, 삼삼삼, 삼삼삼이라고 돼 있네. 근데 애들이 뭐여 이거? 프레디 베이비. 치가 보니까 다 광대가 됐어. 오팔팔삼? 이건 다른 아이디 같은데? 다른 비번? 그리고 공구, 공놀이 하는 것도 있고. 소원을 비는 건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런 거? 웬 욕조가 있지? <gasps> 발로라 아주머니 아까 갑툭튀 하시더니 여기 계셨네. 굉장히 넓어. 오, 발로라 아주머니 뭔 자세예요 그거? 미니라도 있네? 지금 다들 멈춰있어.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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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하트 이. 아, 숫자를 안 알려주고 모양으로. 알았어. 이. 과연 맞죠? 통과. 오, 살았냐 이제? 어? 얼? 왜 그래? 전기가 조금, 어?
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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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아픈가 본데? 좋아. 그러면 불이, 아, 불 두 개를 더 켜야 돼. 이거, 아, 네 개 켜야 되네. 총 네 개. 다른 공간으로 가서 퍼즐을 풀라는 거지. 여기다. 어? 뭐지? 하트별? 아까 하트, 하트별이 아까, 아까, 어? 나 그럼 아까 이 찍었는데 그냥 그게 맞은 거야? 얘가 하트별인데? 뭐야? 얘. 뭐 X? 맞아? 어? 뭔 소리? 어? 뭐야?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왜 쇠사슬 소리가 나지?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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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 뭔가 전기가 막 들어올렸는데 그 전기가 좀 부족한 거야. 지금 내가 여기서 애니메트로닉스한테 전기를 보충해 주는 것 같아요. 지금 움직일 수 있게 껴가지고 못 움직이고 있잖아? 그지? 멋있다. 근데 진짜 같다. 그러면 시간이 얼마 없, 없, 없거든? 어? 여기도 퍼즐 뭔가 있나 본데? 하트, 하트 보라별? 하트 보라별? 보라별 세모도? 이걸 어떻게 해? 아, 또 있네. 오각형 하트 별. 하트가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오각형이 두 번째고, 별이 세 번째야. 색깔로 알아야 돼. 색깔. 빠릴, 보이, 노삼. 암기력도 좋아야 돼. 빠릴, 보이, 노삼. 나이스! 또 있어. 근데 불 두 개 들어왔잖아. 불 저거 네 개 켜야 되는 거야. 볼링핀이 하나 더 있었거든? 아, 여기 바로 밑에 있네. 오일, 노이, 흰삼, 녹삼, 녹삼. <laughs> 아, 나 진짜. 아, 왜 아이큐 테스트하고 그래. 아, 나 이런 거 싫어. 보일, 노이, 하삼, 녹삼. 뭐야, 왜 보, 보, 보 없는데? 얘 아닌가 본데? 세모인데? 뭐야? 오각형이 보라색이 아닌데? 다이아몬드인데? 별도 있어. 별은 맞은데. 얘 이거 아닌 거 봐. 다른 거 같아. 빨리 볼링핀 못 보셨어요? 아주머니? 어, 오, 오. 아까랑 동작이 또 틀리잖아. 무협 영화 찍으시는데? 이야, 저기 나래 무협 영화를 찍는다. 소림사 출신의 발로라 주시다 떼시다서야. 여기에 일육구도 있네. 일육구. 여기가 엔도가 있는 방인가 본데? 여기 문 열리나? 어? 뒤로도, 뒤로도 가지. 일육구 써놔야겠다 이거. 나의 암기력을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요거 네 자릿수였죠? 오팔팔삼이 오팔팔삼. 오팔팔삼. 볼링핀은 이게 아니고 다른 볼링핀. 여기 뭔가 있지 않을까? 없네. 그냥 여기 장식인가 보다. 어? 아, 여기 있네. 이거 순서가 파민, 파민 흰별. 파, 민, 아니다. 민, 흰, 별. 맞죠?
아니라고? 아, 요건데 잘못 썼네 아까. 과연 아, 이렇게 봐야 되네. 이렇게 뒤집어 봐야 돼. 뒤집어 봐야 돼. 별, 세모, 다이아, 물방울이었어. 와, 뒤집어도 봐야 되는 거였어. 맞네. 별이 일 번이었네. 세모, 이, 이거 삼. 이게 마지막. 맞다, 이번에 진짜. 빽빽. 네 번째. 뭔가 소리가 좀 이상해졌다? 어? 왜 그래? 뭐야, 발로라가 이상해졌어. 발로라. 어! 어! 호호호호! 우와! <laughs> 완전 화났어, 완전 화났어, 발로라 주머니. 오. 아, 무슨 진격의 거인이야. 괴물 같아. 오. 와, 대박. 이게 발로라 파트고, 그림이 폭시는 이거 순서 맞추는 건가 봐. 이거 번호 맞추는 게 폭시인 거 같아. 폭시부터 끝낼까 이제? 그 다음에 요거, 요게 폭시인 거지. 이제 폭시 하나 끝냈잖아. 자릿수가 두 자리야. 숫자 두 개를 찾아야 돼. 공간마다 노트가 하나 있단 말이야. 어, 저기 안 써있네? 저기 발로라 어머니? 어, 화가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숫자 어디 못 보셨나요? 숫자 숫자? 네? 알았어요. 갈게요. 잘못했어요. 숫자 안 물어볼게요. 어? 저기 있다. 에이 쓰리? 아, 십삼? 십삼이지 않을까? 십삼? 카드로 알려주는구나. 십삼. 일, 십삼. 맞아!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숫자 써져 있었잖아. 세 번째는 잠깐만. 폭시 어떻게 변했나 봐야지. 너 어떻게 변했니? 좀 나아졌니 상태? 전기 두 칸 들어왔는데? 어제 채찍 좀 들 힘 생겼어? 그랬어? 세 번째가 아까 내가 돌아다니 봤는데 일육구. 일육구 이거는 일육구. 나이스! 세 개 맞춰! 오, 이상해졌어. 오! 오! <laughs> 야, 너 얼굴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들이대. 채찍 치고 와! 이제 다 풀렸어, 다 풀렸어. 나머지 하나 남은 거 같거든? 이게 전등 하나 남은 거죠, 이제? 네 자릿수인데 아까 오팔팔삼 이건 팔.
오팔팔삼. 어, 얘가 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지? 두 번째 얘인가? 아, 오팔팔사. 오케이! Nice! 다, 여기 다 열었다. 여기 다 열었다. 여기 네 개 다 열었지? 헉! 깜짝이야. 오! 어? 아, 이제 폭시랑 붙는 거야? 대박. 어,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는 소리가? 어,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자, 이쪽 어딘가 있는데? 아! 피해야 되는데 전기를 쐈어. 다시, 자, 몸을 풀고.
I should warn you, there'll be no quarter for you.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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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지? 여기. Fake. 여기. 피하고. 아직 있어, 여기.
Avast ye, your time's just about run out.
Fake. 어? 여기. 피하고.
You're stuck to the ground like a barnacle on the ship, aren't you? <laughs>
우후! 이쪽에 있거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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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Yes! 아, 나 배터리 별로 없는데?
What's wrong? Am I too fast for you?
이제 올 것 같아. 이제 올 것 같아. 아, 또 fake?
Shall we parley?
안 온다고? 또 fake? Oh my. Oh my. Nice! 와, 진짜 오래 걸린다. 와. 확실히 잡았다. 이제 이거 열면 되는 건가? 어, 이건 열리는 게 없는데? 광대 폭시 bye. 링마스터 폭시는 잡았고 이제 발로라 남았거든요? 발로라? 요거 마지막 남았죠? 아마 이게 마지막 같은데? 오! 아, 시간 지났어? 오각형, 별, 삼각형, 달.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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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자, 이번엔 발로라인가요? 발로라! 화 많이 나신 발로라! 아주머니 잘못했어요. 아줌마라고 안 그럴게요. 어머니! 발로라 어머니! 누나! 동생! 응!
아... 어 뭐야? 아, 아, 안 끝났는데? 잠깐만, 안 끝났어. 다 켰는데? 뭐 하나 남았나봐. 저건가? 아, 이것도 네 개가 켜야 되네? 어? 그러네? 뭐지 이거? 근데 얘가 파, 별. 어? 아, 다른 거다. 어, 미니레 하나 떨어졌네? 아, 미니레 다, 다 박살났네? 격노하셔가지고 발로라가 격노하셔가지고 미니레나 다 박살이 났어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나 진짜. 물방울 하트, 다이아, 노랑. 와, 저것도 불을 다 켜야 되는 것 같은데 왠지? 네 개나 돼 있는데? 자, 별 아래, 물방울 위에, 하트 두 번째, 다이아. Nice. 아, 요건 세, 다 들어오네. 한꺼번에 다 들어오네. 그러면 이제 발로라한테 가나보다. 발로라 주머니 다 깼어요. 괴물 됐어. 어, 안돼. 아, 안돼. 오. 띵동 띵동 띵동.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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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근처에 안 오기, 근처 안 오기. 근처 안 오기. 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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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르르. 떨어져라 떨어져 떨어져. 파르르. 왼쪽. 요요요요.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 미니리나? 뭐라? 어, 뭔가 또 팍 떨어지, 뭔가 떨어진 소리가 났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자, 두 개 먹었어요 지금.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발로라 있는 근처로 가면 안 돼. 아, 왔어 왔어 왔어. 부딪힐 뻔. 발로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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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응? 아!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골든프레디? Oh my. 골든프레디 어딨어? 어? 그냥 시작이네? Oh my, 쇠사슬에 묶였어. 얼 얼 얼 얼 얼 얼 얼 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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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라 발로라 또 어, 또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뭐, 뭔 소리야? 어? 발 주웠다. 발로라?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뒤에 떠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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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우! 굉장히 천천히 하는데도 골든 프레디는 발로라랑 맹글이랑 혹은 토이 치카 스타일 네 가지를 다 해야 되거든요. 아, 전에도 내가 골든 프레디 아주 어렵게 잡았었는데 어느 정도 조금 운도 좀 받쳐줘야 돼. 오! 오! 흰 눈! 야, 흔들어야 돼. 스프링 트랩이구나. 스프링 트랩. 토이보니가 아니고 스프링 트랩. Oh my. 빨간색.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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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빨간색. 빨간색. 흰색. 흰색. 빨간색. 빨간색. 와우! 역시 골든 프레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뒤쪽에 parts 떨어짐. 마이크네, 마이크. 근데 오른쪽에 있어? 왼쪽으로. 바로 있네. 오른쪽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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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있다. 손. 뭐야 뭐야. 자, 또, 또 떨어졌어. parts 또 떨어졌어. 오른쪽. 오. 오. 모자. Nice. 앞에. Nice. Clear. 어, 또야, 또야? 또야? 또 발로라야? 뒤에, 뒤에, 뒤에. 왼쪽. Oh my. <laughs> 자, clear. 자, 다음은 아, 드디어 스프링 트랩이다. 어, 아닌데? 이건데? 어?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 잡았어? 잡았어?
Oh my. 골프가 썩었네. 클리어! 컨텐츠 좋다. 대박. 골프가 항상 어려웠거든. 근데 골프가 좀 난이도도 조금 내려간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많이 해봐서 <laughs> 적응을 했을 수도 있고 난이도가 조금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돌다가 가면 썼더니 막아졌어요. 그리고 골든 프레디가 쇠사슬에 묶였는데 눈에 불이 들어왔어. 아직 안 죽었다는 거지. 자, 뭐가 있을까요? Great Escape 골든 프레디 프로필 아이콘. Nice 프로필 아이콘. 골든 프레디 스킨! Wow, 좋다. 프로필 바꿔야지. 프로필. 골든 프레디 프로필. 뭐야, 이거야? 아, 쓰리디로 좀 쓰리디로. 아니, 아니 차라리 이런 느낌을 주든가. 뭐 이런 거 쓰리디 쓰리디 이런 거 쓰리디. 뭐야 이거 투디? 아, 보상이 야간데? 그러면 스킨을 찾려면 골든 프레디가 내가 있거든? 아, 여기 있다. 우와, 골든 프레디 묶였어. 골든 프레디가 금을 훔치려다가 잡혔네. 이 온몸에 금괴 봐. 말 그대로 그냥 골든 프레디구나. 진짜 금을 훔친 프레디야. 금도둑 프레디네. 금도둑 프레디. 얘가 Great Escape 골든 프레디야. 훌륭하게 탈출하는 사람들한테만 주어지는 골든 프레디 스킨이다 이거지. 내가 기본은 원래 이거였거든요. 관절 없고 어. 완전 그냥 진짜 댄스 머신이지. 이 정도면 모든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 거든. 이 스타일에서 이 스타일로 골든 프레디가 바뀌었다는 거. 난 개인적으로 발로라 그 하울링처럼 변했던 게 더 섬뜩했던 것 같아요. 골든 프레디 좀 예선 바뀌었고, 뭐 폭시는 그대로 링마스터 엔터 더 다크 서커스 나와서 해봤어요. 모든 임무 퍼즐 이런 거 다 완료를 했죠. 다시 하고 싶으면 restart 해볼 수도 있고, 그동안에 그냥 단순하게 잡기만 하는 에이알에서 넘어서서 컨텐츠 어드벤처 같은 느낌이 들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엔터 더 피자 가게, 엔터 더 뭐 Security Breach 연장선상으로 재밌을 것 같아. 프레디 피자 가게 스페셜 딜리버리, 프레디 AR, 엔터 더 다크 서커스 새로운 컨텐츠 나와서 해봤고, 다음에 업데이트 되는 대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